아, 여기가 어디야? 아, 여기가 맞던가? 아, 이 근처 어디라 그랬는데 어디더라? 아이고, 힘들어 죽겠네. 힘들어 죽겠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휴, 이제 친구놈 집도 못 찾겠네. 아, 어제도 왔는데. 아휴, 어떡하냐. 혹시 치매? 어떡해? 아, 기억력 잊어버리면 어떡해? 망했어. 어메. 아, 어떡하지?
무엇이 걱정이냐, 냐, 냐, 냐.
아니, 제가 요새 친구 집도 잊어버리고 저희 자꾸 기억력이 깜빡깜빡하는 게 이러다가 나중에 치매가 오는 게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
허, 됐다.
아니, 이게 뭐. 치매예방수칙 333?
치매예방수칙 333이란 세 가지 지킬 것, 세 가지 참을 것, 세 가지 행할 것이다. 세 가지 지킬 것 중 첫 번째, 운동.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한다. 두 번째, 식사. 균형 잡힌 식사를 해야 한다. 세 번째, 독서. 부지런히 읽고 써야 한다.
이제 세 가지 지킬 것을 다 지켰는데 이제 됐나요?
이번엔 세 가지 참을 것.
세 가지 참을 것?
첫 번째, 절주.
절주!
두 번째, 금연.
금연!
세 번째, 뇌 손상 예방.
뇌손상 예방! 도사님, 세 가지 참을 것도 참았는데 이제 됐나요?
이번엔 마지막, 행할 것.
행할 것?
첫 번째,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야 한다. 두 번째, 친구나 가족들과 이야기를 자주 해야 한다. 세 번째, 마지막으로 치매 조기 검진을 한다.
아니, 도사님이 시키신 대로 하니까 기억력도 좋아지고 정신도 맑아지고 치매도 절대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치매 예방수칙 333을 앞으로도 이렇게 잘 지킨다면 더욱더 건강하게 너는 보낼 수 있느니라.
333 수칙이 최고! 기억력을 잃어버리는 거야? <laughs> 혹시 치매? <laughs> 잠깐만.
뭐가 고민이냐? 이상하다. 뭐가 고민이냐?
와,
무엇이 걱정이냐? 냐, 냐, 냐. 이번엔 세 가지 참을 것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구구단을 외자. 사구.
36?
머리가 맑아졌구나.
37?
28?
치매센터로 갑시다, 도사님.
아.
치매센터로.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